Então... 저희가 방문했던 그 성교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좀더 알아보고 싶어하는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좀더잘 준비해서 우리 현지 성교사님들을 도우면 그곳에 앞으로 교회가 생길 수 있을 거라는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. 우리 모두 이 일에 힘을 합쳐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, 당신을 볼수 있어요. 해 주신 번역된 복음 종이를 들고 노방 전도를 나갔는데요. 더듬거리는 스페니쉬를 기다려 주시고 또잘 들어 주셔가지고 전도하는 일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. 그래도 다음번에는 좀더 스페니쉬 공부를 열심히 해서 주님의 복음을 하나라도 더 알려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. 조금의 친밀감으로도 쉽게 마음을 여는 현지 아이들을 보니까 다음에는 저 아이들도 데리고 가서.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를 같이 외치다가 오고 싶습니다. I think going to Mexico was really fun. I really l i k to learn the gospel and go into a church to learn i v e n more a b o f t the Bible. I think it was a very good experience, and I hope that we all go again next time. 우리 목장 식구들이랑 함께할 수 있어서 기뻤고요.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현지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교회에서 또 열악하지만 그쪽 공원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서 아내 눈에도 저 모습이 저렇게 예쁜데 하나님은 이 시간을 얼마나 값지고 또 귀하게 또 기쁘게 받으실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였습니다. 교회 같은 데가 없는 줄 친구들이랑 언니, 는게 너무 재밌어서. 다음에 성교도 가자 그러면 같이 갈 거야? 어디로? 맞아? 뭐 거기 멕시코든 다른 나라든 뭐 어디든 성교가 네, 재밌어. I was glad that a lot of people listened to us and they didn't turn us away. I was glad that the children knew a lot about the gospel and Jesus Christ. I'm glad I saw people who knew what the gospel was and, and who God is. We love we you, love